중학생 친구들이 쓰는 정말 신조어 뭐가 있는지.
진짜 알려주세요.
이제 모든 말 앞에 아무래도를 붙여서 말하는.
뭐야? 진짜로?
아무래도 유진 언니를 날 좋아하네 이런 것처럼.
그냥 아무래도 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오.
아무래도 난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나도 어려운데? <laughs> 어. 또 아무래도 말고 또 또 뭐 있어요?
감동 심해 이렇게 말해줘야 돼요.
네? 뭐라고요?
감동 심해 이렇게 말해줘야 돼요.
감동 심해.
네. 감동 심해 이렇게.
이렇게 쿨하게 해줘야 돼요. 감동 심해.
감동 심해.
어떤 때 쓰는 거예요, 이 멘트는?
고맙거나 감동이 심했을 때 츤데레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츤데레 버전?
이게 중학교에서 유행하는 거야?
가을 씨가 알고 있는 가장 최근 신조어 뭐예요?
킹왕짱, 킹왕짱.
킹왕. 유지 우리 놀리는 거야 지금?
우리 올리는 거 지금.
킹왕짱. 찾아보니까 킹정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많이 쓴다고 얘기를 하던데.
그거는 아무래도 조금 네.
그것도 지났어?
자.
난 써보지도 못하고 지났네? 킹 받네 진짜.
요즘 근데 킹 받네를 안 하고 케이지 받네 이러는데.
그것도 안 써?
아니야 아니야.
킬로그램?
그냥 킹이 K랑 G로
킬로그램?
아니야?
끝나잖아.
예.
괜찮아.
야, 이거 설명 듣는 순간 이미 많아, 많이 멀어진 건데.
유진아, 너도 너.
어, 유진 씨.
아, 킬로그램 받네. <laughs>
그리고 원영 씨도 모르면서 약간 지금 메이도.
맞아요. 신조어 잘 몰라요.
그쵸?
원영 씨, 아무래도 원영 씨는 모르는 것 같은데. 어, 어.
아무래도. 모르겠어요, 그럼.
근데 확실히 또 이거에 또 관심 있는 분은 관심이 있고 젊은
음,
맞아요.
친구들이어도 없는 사람 없으니까.
음.
관심 없습니다.
정말 신조어 심해.
예. 감동 심해. 예.
아무래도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럴 거, 아무래도 그럴 것 같다.
네.